안녕하세요. 오늘은 높은 도. 저번 시간에 C랑 C 플랫을 배웠죠? 오늘은 높은 도를 배울 거예요. 높은 도는 어렵지 않을까요? 우리가 예전에 저 밑에 미, 파, 솔 해가지고 저 밑에 저음. 예. 거기 미가 C고요. 거기다 옥타브 키 하나 집어넣은 거. 파가 도예요. 거기다가 옥타브 키 추가하면. 이해가 잘 안 가세요? 여기 보세요. 다 잡으면 미, 다 잡으면 시, 거기다 옥타브 키 추가한 거죠? 그럼 도는 파, 파에다 옥타브 키 추가한 거예요. 그러면 도가 됩니다. 아, 쉽다. 옥타브 키만 놓으면 되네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악보 한번 봐주세요. 높은 자리표 4분의 4박자 도시라솔 도시라솔. 시라 시라가 안 좋은 거라면서요. <laughs> 아무튼 도시라솔 도시라솔 솔라시도 도솔도 도솔라시 도 도시라 솔라시도도 <laughs> 시라 시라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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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<laughs> 거기가 손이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고요. 그리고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구멍은 다 막아야 된다는 느낌. 빠르게. 예. 그러면 우리 한번 다 같이 불어볼까요? 그래도 한번 운진을 해봐야 된다고요? 다 막은 미에서 옥타브 키 누르면 시, 파에서 옥타브 키 누르면 도. 기억하세요. 그러면 우리 한번 다 같이 불어보도록 할게요. 준비.
네, 어떻습니까? 처음이니까 네, 솔을 몰랐요. 맨날 라시도만 하다 보니까 솔을 까먹었어요. 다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솔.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솔. 아, 이게 솔이었구나. 네, 그럴 수 있죠. 에이, 나 쉬운데. 고마워요. <laughs> 자, 다 같이 다시 한번. 오케이, 눈에 조금 들어왔습니다. 한 번 더 하면 더 잘 들어오죠? 오케이. 아, 쉬워졌다. 아, 이제 보인다. <laughs> 예, 이게 높은 도, 시, 라, 솔입니다. 우리가 저 밑에 미, 파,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까지 올라온 거예요. 거기에 올라오기까지가 반음들이 너무 많았죠. 미, 파, 파샵, 솔, 솔샵, 라, 라샵, 시, 도, 도샵, 레, 레샵, 미, 파, 파샵, 솔, 솔샵. 솔샵이 뭐지? <laughs> 라, 라샵, 시, C 플랫, 도, 도 샵은 아직 안 배웠어요. 굉장히 많은 걸 배웠네요. 네. 그걸 여러분들이 다 누르실 줄 아셔야 돼요. 제가 왜 이게 샵하고 플랫을 자꾸만 이렇게 중요시 여기냐면, 2조를 하려면, 2조 하려면 못해도 샵 4개, 파도 솔 4까지는 다 잡을 줄 아셔야 돼요. 샵 3개짜리면은 우와 5개까지 가야 되는데, 5개는 아무튼 기본적으로 플랫 3개짜리가 많이 나오면 쉽죠? C 플랫, C 플랫, 라, 요거 집게, 집게, 집게 그것만 잡으면 되니까. 그리고 파샵하고 도샵은 이제 기본으로 잡을 줄 아셔야 되고, 이렇게 하고 도샵은 아직, 높은 도샵은 아직 안 배웠네요. 네. 자, 그럼 다시 한번 준비. 네. 이제 할만하죠? 잘 모르겠다고요? 연습하면 되잖아요. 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한번 하고 오늘 연습 마칠게요. 자, 우리 마지막이니까 잘 해봅시다. 화이팅! 눈 크게 뜨고. 네, 오늘은 도시라솔 해서 높은 도를 배워봤습니다. 여러분들 도하고 시 잊어먹지 마세요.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